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암으로 진행되는 경우는 아주 적어서 5 내지 10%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궁경부 이형증이라는 것은 일명 조직학적 소견에 따라서 자궁경부 상피내 종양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이 원인은 이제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그런 경우에 이제 자궁경부의 상피층이 비정상적인 세포로 채워지는 과정에 따라서 경도, 중등도, 중증으로 이런 3단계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대체로 경증의 경우는 2년 내에 소멸이 되지만 중등도 내지는 중증 이상에 있어서는 적어도 5 내지 10%에서는 침윤암, 자궁경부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전암 단계라고 볼 수가 있고, 따라서 예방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확률은 2, 3단계에서 5 내지 10%에 불과하기 때문에 예방이 가능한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이런 상피내 종양을 자연적으로 치료가 될 수 있는 질환하고 치료를 해야 될 수 있는 질환 두 단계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경증의 경우는 자연적으로 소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등급 상피내 병변이라고 하고, 2단계, 3단계 이형성증의 경우는 5 내지 10%에서 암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고등급 상피내 병변으로 하여 이는 발견 즉시 치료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피내 종양의 원인은 인유두종바이러스 감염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역학적으로는 16세 이전에 조기에 성관계를 시작한 여성이라든가 혹은 성상대주가 상당히 많은 경우, 그리고 출산을 많이 경험한 여자 등에서 자궁경부암의 발생 빈도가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궁경부암의 예방은 최근에 나온 그 자궁경부암 백신을 맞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이와 아울러 백신을 맞았다고 해도 70% 내지는 80% 정도만 예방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도 1년에 한 번씩은 정기적인 자궁경부암 검진을 하면은 거의 100% 예방이 가능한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